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조선 성종 임금 시절 어느 깊은 산골 마을에 살던 이 서생이라는 선비의 기이한 사연입니다. 이 양반은 성품이 참으로 곱고 글공부 실력도 대단하였지만 집안 형편은 이루 말할 수 없이 가난하였습니다. 다 쓰러져가는 초가집에서 눈먼 노모를 모시고 살았는데 본인은 끼니를 거를지언정 남을 돕는 일에는 누구보다 앞장서던 사람이었습니다. 한겨울에 제 몸 하나 가릴 옷이 없어도 길가에 쓰러진 행인을 보면 입고 있던 겉옷을 벗어 덮어주고 정작 자신은 덜덜 떨며 집으로 돌아오는 그런 심성이 깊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비바람이 몰아치던 칠흑 같은 밤이었습니다. 마당에 떨어지는 낙엽 소리조차 예사롭지 않게 들리던 그 밤에 이 서생은 노모의 약탕기를 정성스레 끓이고 있었습니다. 화롯불에 비친 서생의 그림자가 벽 위에서 흔들리고 있는데 갑자기 마당 한가운데서 빗소리를 뚫고 기묘한 한기가 문틈으로 스며들기 시작했습니다. 서생이 의아해하며 문을 살며시 열었더니 거기 웬 사내가 서 있었습니다. 키가 훌쩍 크고 칠흑 같은 검은 도포를 입었는데 갓 아래로 비치는 눈빛이 마치 얼음 송곳처럼 차가우면서도 깊었습니다. 그 사내의 손에는 낡고 두툼한 가죽책 한 권이 들려 있었는데 이상하게도 비가 그렇게 쏟아지는 날씨에 그 책이며 사내의 옷자락에는 빗방울 하나 묻어있지 않았습니다. 이 서생이 마른 침을 삼키며 누구십니까? 하고 묻자 그 사내는 아무 대답 없이 품에서 붉은 비단에 쌓인 책을 꺼내 펼쳐 보였습니다. 그것이 바로 세상 사람들이 그토록 두려워하는 저승명부였다는 사실을 서생은 그때까지만 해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 책장이 바람도 없는데 스르르 넘어가더니 어느 한 페이지에서 딱 멈추는 것이었습니다. 그곳에는 이 서생의 이름 석자가 또렷하게 적혀 있었고 그 옆으로 내일 자시라는 글자가 붉은 먹빛으로 서서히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선비님, 이제 갈 때가 되셨습니다. 사내의 목소리가 천둥 소리보다 무겁게 방안을 울리자 이 서생의 가슴은 그만 철렁 내려앉고 말았습니다. 내가 죽는 것은 무섭지 않으나 앞을 못 보시는 우리 어머니는 이제 누가 모신단 말입니까? 서생이 마당에 엎드려 울부짖는 소리가 그 비오는 밤하늘을 구슬프게 갈랐습니다. 자, 이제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이어집니다. 마당 바닥에 엎드려 통곡하는 이 서생을 물끄러미 내려다보던 저승사자가 차가운 눈빛을 거두고 나직이 입을 열었습니다.
본래 명부에 적힌 운명은 하늘의 법도라 바꿀 수 없는 법입니다. 하지만 그대의 지극한 효심이 가상하여 내 딱 한 가지 방도를 일러주겠습니다. 그 말에 이 서생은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고개를 번쩍 들었습니다. 무엇이든 하겠습니다. 제 수명을 깎아 어머니께 드려도 좋고 지옥불에 떨어진다 해도 좋으니 제발 방법만 알려주십시오. 사내는 품에서 작은 호리병 하나를 꺼내며 말했습니다. 이 병에 진심의 눈물 한 방울만 담아오십시오. 거짓이나 가식이 섞이지 않은 생명보다 귀한 진실한 눈물이 명부의 붉은 글자에 닿으면 그 글자가 씻겨 내려가 새 운명을 쓸 자리가 생길 것입니다. 단, 시간은 내일 자시까지 뿐이니 서두르셔야 합니다. 사내의 목소리가 채 끝나기도 전에 검은 안개와 함께 그는 사라졌고 이 서생의 손바닥 위에는 차가운 유리 호리병 하나만이 남겨져 있었습니다. 이 서생은 그 길로 보찜을 꾸려 마을로 뛰어내려갔습니다. 진심의 눈물이라. 눈물이야 세상 천지에 널린 것이 아니겠는가 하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막상 찾으려니 그것이 그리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장터 어귀에 가니 자식에게 매를 맞고 우는 노인이 있기에 사연을 듣고 눈물을 받으려 했으나 그 눈물은 원망과 도끼만 가득하여 호리병에 닿자마자 검게 변하며 증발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다시 발걸음을 옮겨 이번에는 정혼자를 잃고 슬피 우는 처녀를 찾아갔습니다. 그 애절한 곡소리에 이것이겠구나 싶어 눈물을 받았지만 그 눈물 속에는 죽은 이를 향한 그리움보다 홀로 남겨진 자기 신세를 한탄하는 마음이 섞여 있어 호리병이 차갑게 식어버릴 뿐이었습니다. 서생의 마음은 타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벌써 해는 뉘엿뉘엿 지고 산 너머로 달이 차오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아이고, 이를 어쩌면 좋단 말입니까? 해는 저물고 목숨줄은 경각에 달렸는데 이 넓은 세상에 진실한 마음 하나 찾기가 이리도 어렵단 말입니까? 이 서생이 탄식하며 길가에 주저앉아 있는데 저 멀리서 화려한 가마 행렬이 지나가는 것이 보였습니다. 바로 이 고을의 최고 권력자이자 욕심쟁이로 이름난 김정승의 행차였습니다. 김정승은 평소 불로장생에 눈이 멀어 용하다는 약은 죄다 쓸어 모으던 사람이었는데 길가에서 이 서생이 들고 있는 기묘한 빛의 호리병을 본 것입니다. 멈춰라. 저 선비가 들고 있는 병에서 예사롭지 않은 기운이 느껴지는구나. 당장 이리로 가져오너라. 김정승의 호통에 포졸들이 달려들어 이 서생을 에워쌌습니다. 이 서생은 본능적으로 느꼈습니다.
아, 이 병을 뺏기면 어머니를 뵙지도 못하고 내 목숨도 끝이 나겠구나. 서생은 병을 품에 꼭 안고 필사적으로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어두운 밤길, 가시덤불에 옷이 찢기고 돌부리에 발가락이 깨져 피가 흘렀지만 멈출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일개 선비의 걸음이 건장한 포졸들을 어찌 따돌릴 수 있었겠습니까? 결국 마을 끝 벼랑 끝에 몰린 이 서생의 뒤로 김정승이 음흉한 미소를 지으며 다가왔습니다. 그 병 속에 든 것이 무엇이냐? 죽지 않는 비약이라도 들었느냐? 순순히 내놓으면 목숨만은 살려주마. 이 서생은 바르르 떨며 대답했습니다. 이것은 약이 아니라 제 목숨이고 제 어머니의 남은 세월입니다. 부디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러나 탐욕에 눈이 먼 김정승에게 그런 하소연이 들릴 리 만무했습니다. 김정승의 눈에는 오직 서생이 쥐고 있는 그 신비로운 호리병만이 번뜩이는 보석처럼 보였을 뿐입니다. 자, 이제 이 서생은 앞에는 낭떠러지요, 뒤에는 칼날이 번뜩이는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지고 말았으니 이 일을 대체 어찌하면 좋단 말입니까? 자, 이제 이야기는 한치 앞을 내다볼 수 없는 험악한 고비로 접어듭니다. 벼랑 끝에 몰린 이 서생의 발뒤꿈치 아래로 굴러떨어진 돌멩이가 끝도 없는 어둠 속으로 사라지며 섬뜩한 소리를 내는데 김정승의 서슬 퍼런 명령이 밤 공기를 가릅니다. 무엇들 하느냐? 저놈의 손목을 비틀어서라도 그 병을 뺏지 않고 무엇을 하느냐? 포졸들이 달려들어 이 서생을 바닥에 내팽개치고 짓밟기 시작했습니다. 아이고, 사람 살려주십시오. 이 병만은 절대 안 됩니다. 우리 어머니를 살려야 합니다. 서생이 비명을 지르며 품에 안은 호리병을 놓지 않으려 발버둥을 쳤지만 모진 몽둥이질 몇 번에 그만 정신이 혼미해지고 말았습니다. 결국 김정승은 흙먼지 묻은 호리병을 가로채 손에 넣고는 광기 어린 웃음을 터뜨렸습니다. 흐흐흐, 내 평생 만금을 들여 찾아 헤매던 불사약이 드디어 내 손에 들어왔구나. 이것만 있으면 천년만년 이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단 말이지. 김정승은 이 서생을 쇠사슬로 묶어 자신의 지하 감옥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그리고는 고을에서 가장 영험하다는 무당과 학자들을 불러 모았습니다. 자, 보아라. 이 호리병이 저승명부를 고칠 수 있는 눈물을 담는 그릇이라 한다. 이 서생, 그놈이 말하기를 진심의 눈물이라 했으니 당장 그 눈물을 만들어내란 말이다. 김정승은 자신의 노비들을 줄줄이 잡아와서 채찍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울어라. 더 크게 울어라. 너희들의 눈물을 저 병에 담아야 내가 살 것 아니냐. 지하 감옥은 순식간에 비명과 울음소리로 가득 찼습니다. 고통에 겨운 노비들이 피눈물을 쏟으며 울었지만 이상하게도 그 눈물들이 호리병에 닿기만 하면 마치 뜨거운 가마솥에 물을 부은 듯 치익 소리를 내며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공포에 질린 눈물이었고 억울함에 맺힌 눈물이었으며 김정승을 향한 저주가 담긴 눈물이었기에 명부를 고칠 힘이 전혀 없었던 것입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김정승의 초조함은 극에 달했습니다. 안 된다. 이럴 리가 없다. 왜 차지 않는 것이냐? 시간이 없다. 이제 곧 자시란 말이다. 달빛은 어느덧 머리 꼭대기까지 올라와 서늘한 기운을 뿜어내고 있었습니다. 한편 차가운 감옥 바닥에 쓰러져 있던 이 서생은 정신을 차리고 피를 토하며 울부짖었습니다. 어머니, 소자가 불효하여 이대로 가나 봅니다. 눈먼 어머니를 두고 어찌 눈을 감겠습니까? 서생의 눈앞에는 약탕기를 끓이며 자신을 기다릴 어머니의 야윈 얼굴이 어른거렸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감옥 벽 너머에서 낯익은 목소리가 들려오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아들아, 내 아들아. 아니, 이것이 어찌 된 일입니까? 앞을 보지 못하는 서생의 노모가 아들을 찾겠다고 지팡이 하나에 의지해 산길을 헤매다 결국 김정승의 집 앞까지 찾아온 것입니다. 우리 아들을 내보내 주십시오. 우리 아들은 아무 죄가 없습니다. 노모가 대문 앞에서 머리를 찌우며 통곡하자 김정승은 눈이 번뜩였습니다. 옳거니. 자식 죽는 꼴을 보면 애미가 진짜 눈물을 쏟겠지. 김정승은 당장 이 서생을 끌어내어 마당에 굴리고 그 앞에 노모를 마주 세웠습니다. 이 서생 잘 보거라. 네 놈이 끝까지 입을 열지 않으면 내 애미의 목을 먼저 칠 것이다. 서슬 퍼런 칼날이 노모의 목가에 닿자 이 서생의 눈 뒤집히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습니다. 안 됩니다. 제발 어머니만은 살려주십시오. 제가 죽겠습니다. 제가 100번 1000번 죽을 테니 제발 어머니는 건드리지 마십시오. 이 서생의 심장이 찢어지는 듯한 고통이 온몸을 휘감았습니다. 김정승은 잔인하게도 호리병을 노모의 눈 밑에 들이밀었습니다. 자, 어서 울어라. 내 자식이 죽어가는 꼴을 보고 지독한 눈물을 쏟아내란 말이다. 이 서생은 결박된 몸을 뒤틀며 절규했습니다.
이제 자식까지 남은 시간은 단 한각. 명부의 시간이 다가오고 칼날은 차갑게 빛나며 탐욕에 미친 김정승의 눈동자는 이 서생의 목숨을 앗아갈 준비를 마쳤으니, 아, 이 서생과 노모의 운명이 정말로 풍전등화와 같습니다. 자, 이제 이야기는 하늘도 숨을 죽이고 땅도 몸을 떠는 그 운명의 순간인 절정으로 치닫습니다. 밤 공기는 얼음장처럼 차가워지고 멀리서 자시를 알리는 산사의 종소리가 은은하게 울려 퍼지기 시작했습니다. 김정승의 마당에는 횃불만이 일렁이며 죽음의 그림자를 길게 드리우고 있었습니다. 김정승은 광기의 어린 눈으로 이 서생의 노모를 다그쳤습니다. 자, 어서 울어라. 내 아들이 죽기 직전인데 어찌 눈물 한 방울이 없느냐. 노모는 앞 못 보는 눈을 부릅뜨고 아들이 있는 쪽을 향해 손을 더듬거렸습니다. 그러더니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습니다. 정승대감, 내 자식은 평생 남의 눈에 피눈물 나게 한 적이 없는 아이입니다. 저 아이 대신 나를 데려가고 제발 우리 아들만은 살려주십시오. 노모의 메마른 눈가에서 마침내 굵은 눈물 방울이 툭 하고 떨어졌습니다. 그것은 자식을 위해 제 목숨을 기꺼이 내놓겠다는 세상에서 가장 숭고한 어머니의 사랑, 바로 그 진심의 눈물이었습니다. 김정승은 쾌재를 부르며 그 눈물을 호리병에 받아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 하늘이 무너지는 듯한 벼락소리와 함께 마당 한가운데 검은 안개가 소용돌이치며 그 저승사자가 다시 나타난 것이 아니겠습니까? 사내는 아무 말 없이 김정승이 쥐고 있던 호리병과 저승명부를 허공으로 띄워 올렸습니다. 김정승은 좋아서 어쩔 줄을 몰라 하며 소리쳤습니다. 자, 이제 눈물을 받았으니 내 수명을 고쳐 써라. 나를 이 나라에서 가장 오래 사는 사람으로 만들어달란 말이다. 저승사자는 싸늘한 미소를 지으며 김정승의 손목을 낚아챘습니다. 무지한 인간아, 네 놈이 감히 하늘의 법도를 능멸하려 드느냐? 당황한 김정승이 벌벌 떨며 소리쳤습니다. 이게 무슨 짓이냐? 여기 진실의 눈물이 있지 않으냐? 이 눈물만 있으면 명부의 수명을 바꿀 수 있다고 했다. 저승사자가 천둥 같은 목소리로 일갈했습니다. 잘 듣거라. 진실의 눈물을 명부에 떨어뜨려 새 운명을 쓸 수 있는 자는 오직 이 서생과 같이 자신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는 이타적인 자뿐이다. 네 놈처럼 남의 것을 빼앗아 제 배만 채우려는 이기적인 탐욕으로 물든 자는 결코 해당되지 않느니라. 저승사자의 서슬 퍼런 꾸짖음에 김정승의 얼굴은 순식간에 흑빛으로 변했습니다.
남의 효심을 훔쳐 제 목숨을 늘리려 한 네 놈의 추악한 죄업이 오히려 내 운명의 마침표를 앞당겼음을 알라. 진실된 마음이 없는 자에게 명부는 구원이 아니라 오직 심판의 기록장일 뿐이다. 노모의 순수한 눈물이 명부에 닿자마자 김정승의 이름 위에 적혀있던 80평생이라는 글자가 붉은 피처럼 녹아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는 시커먼 먹물로 금일 자시, 업보에 의한 급살이라는 글자가 무섭게 새겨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김정승은 당황해서 비명을 질렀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냐? 내 수명을 늘리라고 했더니 왜 줄이는 것이냐? 저놈이 나를 속였다. 하지만 저승사자의 눈빛은 서슬 퍼런 칼날보다 더 차가웠습니다. 사내는 나직하고 웅장한 목소리로 꾸짖었습니다. 무지한 인간아, 명부의 비밀을 정녕 모른단 말이냐? 명부는 하늘이 적는 것이 아니라 네 놈이 이승에서 행한 발자취가 스스로 적어 내려가는 것이다. 진심의 눈물은 죄인을 구원하는 약이 아니라 감춰진 진실을 드러내는 거울인 것을. 그 순간 명부에서 눈부신 황금빛 줄기가 뿜어져 나와 포박당한 이 서생을 감쌌습니다. 서생의 상처가 씻은 듯이 낫고 끊어졌던 수명의 줄기가 다시 길게 이어지는 광경은 실로 장관이었습니다. 반면 김정승은 공포에 질려 뒷걸음질 치다 제풀에 넘어져 거품을 물기 시작했습니다. 살려주게. 내 재산을 다 줄 테니 제발 저승사자님. 그러나 때는 이미 늦었습니다. 자시를 알리는 마지막 종소리가 울리자 저승사자가 들고 있던 명부가 벼락 같은 소리를 내며 닫혔습니다. 동시에 김정승의 심장은 멎어버렸고 그의 영혼은 검은 사슬에 묶여 대지 밑 어둠 속으로 순식간에 끌려 들어갔습니다. 마당을 가득 채웠던 포졸들과 무당들은 그 위험에 눌려 혼비백산하여 달아났고 적막만이 감도는 마당에는 오직 서로를 껴안고 우는 이 서생과 노모만이 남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인간의 얕은 꾀로는 결코 이길 수 없는 하늘의 이치이자 명부가 숨기고 있던 진짜 비밀이었던 것입니다. 죽음의 문턱에서 사랑하는 이를 위해 흘린 눈물 한 방울이 천년의 탐욕보다 강하다는 것을 그 누가 짐작이나 했겠습니까? 자, 이제 긴 밤을 지새운 이 기막힌 이야기도 어느덧 끝자락에 다다랐습니다. 폭풍우가 휩쓸고 간 김정승의 집 마당에는 언제 그랬냐는 듯 고요한 달빛만이 내려앉았습니다.
차가운 바닥에 쓰러져 숨을 거둔 김정승의 시신 곁으로 저승사자의 검은 자취는 연기처럼 사라졌고 이 서생은 떨리는 손으로 노모의 거친 손을 꼭 맞잡았습니다. 어머니, 이제 다 끝났습니다. 소자가 여기 있습니다. 소자가 살아났습니다. 서생의 목소리에 노모는 보이지 않는 눈으로 하늘을 우러러보며 연신 천지신명님 감사합니다를 되뇌었습니다. 그날 이후 마을에는 기이한 소문과 함께 놀라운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탐욕스럽던 김정승의 재산은 주인을 잃고 나라의 곳간으로 환수되었다가 결국 가난하고 병든 백성들을 구휼하는 데 쓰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 서생은 어찌 되었겠습니까? 수명이 길게 늘어난 것은 물론이고 명부의 빛을 받아서인지 정신이 맑아져 이듬해 과거 시험에 당당히 급제하였습니다. 높은 벼슬자리에 올랐어도 그는 평생 가난한 이들의 눈물을 닦아주는 어진 관리로 이름을 떨쳤고 노모가 백세를 누리고 편안히 잠드실 때까지 지극한 효성을 다하였습니다. 사람들은 흔히 말하곤 합니다. 저승명부라는 게 참으로 무서운 것이로구나. 돈으로도 못 사고 힘으로도 못 빼앗는 게 바로 목숨줄이 아니더냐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이야기를 들려드린 진짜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명부에 적힌 글자를 바꾼 것은 저승사자의 자비도 신비한 호리병의 마법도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죽음 앞에서도 남을 먼저 생각한 그 진실한 마음이었습니다. 우리네 인생도 그렇지 않습니까? 머리맡에 저승사자가 찾아오는 그날, 우리가 내보일 수 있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고래등 같은 기와집도 아니요, 뒤주에 가득 찬 쌀 가마니도 아닐 것입니다. 그저 내가 살아생전 누군가를 위해 흘렸던 따뜻한 눈물 한 방울, 그리고 누군가 나를 위해 빌어준 진심 어린 기도 한 자락만이 우리가 저승길에 가져갈 수 있는 유일한 노잣돈이 아니겠습니까? 저승명부의 비밀은 사실 아주 가까운 곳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것은 하늘 위에 숨겨진 장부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우리가 쓰고 있는 마음의 기록이었던 셈입니다. 오늘 밤 잠자리에 드시기 전에 곁에 있는 사람, 손 한번 따뜻하게 잡아주시고 고맙다, 사랑한다 말 한마디 건네보시는 건 어떨는지요. 그 말 한마디가 어쩌면 저승명부의 날짜를 저 멀리 뒤로 늦춰줄지도 모를 일이니 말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모두 편안한 잠자리 되시고 꿈속에서는 명부 걱정 없는 화창한 꽃밤만 거니시길 빌겠습니다.